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태방열림 고시학원에서 식품학을 담당하는 김만수입니다. 어제 제가 말씀하신 저 권승용 선생님 강의를 좀 제가 잠깐 좀 보고 왔어요. 그래서 보니까는 뭐 문항수, 그 다음에 이제 뭐 배점, 뭐 이런 거 다 말씀해 주셨더라고요. 그래서 뭐 더 이상 제가 이제 그거에 대해서는 뭐 반복하지 않고요. 저는 그냥 간단히 당부 말씀만 좀 드리고 바로 수업 진행을 할게요. 올해도 아마 시험은 12월로, 아직 날짜는 정해지질 않았는데 12월로 본다는 거는 거의 확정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올해 이제 5월달 강의가 그렇게 빠른 강의는 아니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조금 더 준비할 수 있는 그런 시간적인 여유를 좀 가질 수 있게 되었어요. 그래서 뭐 늘 다른 선생님들도 말씀드리겠지만 이렇게 수업을 딱 진행을 하고 나면은 예습 복습 철저히 해달라, 뭐 늘 했던 얘기잖아요. 그죠? 늘 들었던 얘기고. 근데 예습까지는 뭐 필요 없고요. 오늘 배웠던 요 과목은 꼭 복습을 꼭 해 두셔야 돼요. 그래야지 다음 시간에 연계해서 수업 나갈 때 이해를 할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뭐 제 과목뿐만이 아니고 다른 선생님 과목들도 아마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특히 이제 식품학 같은 경우는 저희 이제 오늘 수업을 하고요. 그리고 다음 주에 어느 정도 우리가 이해를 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확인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한 10문제 정도 확인 문제를 미리 드릴 거예요. 드리면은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오셔갖고 그러니까 딱 보면은 그래요. 막 여기 2시 딱 맞춰서 오시거나 아니면은 막 더 좀 넘어서 오시거나 그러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지 마시고 나온 지금 이 우리 8주간은 좀 열심히 한다는 그런 생각으로 한 20분 정도만 먼저 좀 와주세요. 그래서 그 문제를 보시고.